출애굽기 6장 7절에서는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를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내가 너희를 내 백성 삼겠다라고 선언을 하셨는데 출애굽기 내내 자기 백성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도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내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내 백성이라고 하셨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내 자녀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주시고 대신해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데 우리 어린 자녀들이요, 3살, 4살, 5살 이 어린 자녀들이 불안해합니까? 아니요. 그 아이들은요, 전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아빠 엄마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마스크를 쓰고 다니긴 해요. 3살짜리, 2살짜리 다 마스크 쓰고 다닙니다. 마스크를 쓰긴 합니다. 또 보면은 아빠 엄마들 또 주변 아저씨 아줌마들이 뭐 힘들어 하다 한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애들은요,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아빠 엄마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아빠 엄마만 있으면 든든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분은 초월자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한적인 하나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능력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 지금 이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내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지금 재앙을 일으키고 계시는데요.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 보내기를 계속 거절하죠. 하나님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 애굽에게는 계속 재앙이 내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구원을 가로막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길 자유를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완악한 바로가. 그 완악한 바로와 애굽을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 수가 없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 백성을 위해 애굽을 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애굽의 가축을 돌림병으로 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당시의 가축은요, 애굽 사람들이 가장 큰 재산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들은 가축의 많고 적음이 부의 기준이었어요.
가축이 많으면은 대단한 부자였습니다. 가축이 없으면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부의 기준이 가축인데 심한 돌림병으로 모든 가축이 죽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강하게 거역할 때 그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부를 한순간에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허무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만물의 주권자이신데 피조물을 의지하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미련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는 세상 물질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가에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세상 역사의 주관자이시고요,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우연히 살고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 21세기 코로나19의 이 재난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요, 우리는 우연히 이때를 살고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 시대에 태어났고 또 오늘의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지금도 이 세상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연히 사는 거 아니잖아요. 나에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우연히 되는 거 아니잖아요. 많은 성도님들이요, 지나온 삶에 대해서는 아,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의 은혜였어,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셔요. 지나고 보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였네, 하나님이 하셨네, 이런 믿음의 고백, 너무 좋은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근데 안타까운 것은 과거에 오래전에 지나온 삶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들을 많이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쓰지 않는 모습들을 더 많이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믿음은 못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 여러분들의 미래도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처럼요, 완강하게 그냥 어떻게든 세상 거 놓지 않으려고 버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알았다고 한다면 빨리 굴복해야 되는데 완강하게 버텼을 때 결국 더 큰 재앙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는요, 죄악에 대해서는 완강하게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매일 매순간 굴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라는 고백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며 나갈 때 여러분들의 삶은 이 재난의 때에도 모두가 다 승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특별하게 특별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